최근에 제일 큰 화두는 뭘까요? 현재 시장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일 큰 화두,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폭풍의 눈, 이 태풍의 눈에 해당하는 것이 뭘까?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, 지금 현재 시장의 키워드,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결국 AI입니다. AI입니다. 이 AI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것이 파생되는 거예요. 이 AI를 통해 가지고 모든 산업의 구조가 지금 바뀌고 있는 단계라는 거죠. 결국 이 AI 때문에 반도체가 움직이는 거고, 이 AI 때문에 로봇이 움직이게 되는 거고요. 이 AI를 구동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ESS 2차 전지가 움직이게 되는 거고, 이 AI 때문에 전력 설비가 바뀌는 거예요. 심지어 에너지 종목군들도 움직이는 것이 결국 AI 때문인 거예요. 이 AI라는 것을 내가 관심권에서 멀리하고 보면 시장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이 AI와 관련된 트렌드에 대한 부분이 2026년도까지도 상승폭이 이어갈 수밖에 없고 연말에도 상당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이걸 벗어나면 안 돼요. 일단은 여러분들 포트에 AI와 관련될 수 있는 트렌드가 되는 키워드들이 무조건 한 개씩은 있어야지만 시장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죠.